다음 중 컴퓨터를 사용한 정보통신과 관련된 통신 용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통신 용어들이 계속적으로 이제 자주 나올 겁니다. 어, 그때그때 이해를 하시고 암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설명을 드릴 테니 어, 각각의 용어들을 정리를 잘 하십시오. 자, 일 번에 흐름 제어라고 나옵니다. 흐름 제어. 흐름 제어에 대한 개념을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용어의 정의를 보시면은 패킷의 흐름량을 조절한다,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것을 흐름 제어라고 얘기를 하는데 패킷이 무엇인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컴퓨터를 이용해서 사이트에 접속을 하죠. 사이트에 접속을 하면은 그 사이트에 있는 웹페이지를 다운로드 받아서 여러분들 컴퓨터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이 웹페이지가 통으로 전체가 전달되는 것이 아니고요. 이것을 잘게 쪼개서 조각들이 이렇게 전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조각, 이 번 조각, 삼 번 조각 이런 것들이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전달이 되는 겁니다. 자, 이, 이 각각의 조각들을 우리는 패킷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패킷. 예, 그래서 이런 패킷들이 서로 주고받는 것을 우리는 통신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패킷들을 어, 흐름을, 양을 조절할 필요가 있겠죠. 한 번에 많이 전송이 된, 된다든지, 한 번에 전송이 뭐 잘 되지 않는다든지 그런 흐름들을 조절할 필요가 있을 겁니다. 그것을 흐름 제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려운 거 아니죠. 자, 그래서 뭐 수신 한도를 넘지 않도록 전송할 필요가 있을 겁니다. 어, 이제 트래픽을 초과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이트 접속이 안 되죠. 어, 가끔 여러분들이 뭐 네이버 사이트 접속을 해서 뭐 실시간 검색으로 해서 뭐 올려져 있는 사이트가 있다. 그럼 그 사이트에 접속을 하면 접속이 됩니까? 안 됩니까? 잘 안 되죠. 왜 그래요? 어, 이런 사이트들마다 어, 하루에 전송할 수 있는 그 수신을 할 수 있는 그 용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 용량을 초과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접속을 했기 때문에 어, 사이트에 접속이 안 되는 거죠. 그때 우리는 트래픽이 초과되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수신이 한도가 넘어갔다라고 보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을 관리할 필요가 있고 이것을 우리는 흐름 제어라고 얘기를 한다. 자, 자료를 송수신할 때 버퍼를 사용하여 그 속도의 흐름을 조절하기 위한 기능이다. 아, 속도를 조절한다. 흐름의 양을 조절한다. 자, 그리고 여기서 버퍼라는 것은 기억장치를 버퍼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패킷들을 버퍼라는 기억장치에 저장을 해서 어, 문제가 없을 때 전송을 하고, 이런 개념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번 정지 비트라는 용어가 나왔는데요. 어, 스타트 비트가 있고 스탑 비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한 문자씩 전송을 할 때 앞뒤에 스타트 비트하고 스탑 비트하고 붙여서 구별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데이터가 있으면은 데이터만 어, 단순히 이제 보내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라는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자, 안녕하세요라는 메시지를 전송을 할 때 이 메시지만 전송을 느닷없이 보내는 것이 아니죠. 음, 대화가 시작을 한다라면 시작한다라는 어떤 신호, 대화가 끝났다라면 끝났다는 신호를 같이 붙여서 보내는 겁니다. 그래야만 제대로 전송이 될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대화를 할 때도 마찬가지죠. 조금 중간에 띄어쓰기를 잘해주면은 좀 더 이해하기 쉬울 거고 의사소통이 좀 쉬울 겁니다. 자, 그런 개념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의 앞뒤로 붙이는 스타트 비트하고 스탑 비트를 지금 여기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정의를 보시면은 전송되는 데이터의 끝을 알리기 위해 보내는 비트다. 자, 스탑 비트가 맞죠. 시작되는 것을 알리기 위한 비트는 어, 스타트, 아, 스타트 비트가 되는 겁니다. 자, 삼 번 parity 비트. 자, parity 비트는요. 자, 데이터가 있으면요. 이 데이터가 전송이 되잖아요. 그죠? 자, 수신 측에서 받습니다. 이 데이터를 받으면은 중간에 전송 매체 때문에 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내가 보내자고 하는 데이터가 훼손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수신 측에서 그런 오류들을 검출할 수 있어야겠죠. 자, 검출하기 위한 그 비트를 parity 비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 데이터의 오류를 수신 측에서 검출할 수 있도록 추가로 계산된 어떤 값인 parity라는 비트를 추가를 해서 보내는 거예요. 자, 그래서 parity 비트는요, 데이터 전송 시에 에러 검출을 위해, 자, 에러 검출이라는 얘기가 나오면 parity 비트가 되는 겁니다. 자, 에러 검출을 위해 데이터 비트에 붙여서 보내는 비트다. 아, 가장 대표적인 방식이 parity 비트가 되겠습니다. 물론 에러 검출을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통 자주 출제되는 것이 parity 비트가 되겠습니다. 사 번 전송 속도, 전송 속도 비피에스. 어, 어, 데이터가 전송이 된다면 그 속도를 측정할 수 있는 단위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있, 있겠죠. 자, 비피에스가 주로 이제 사용되는 이제 단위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B가 뜻하는 것이 비트가 되는 거고요. S가 세컨, 그러니까 초당 비트 수가 되는 거예요. 초당 비트 수. 그러면 천이백 비피에스라는 얘기는 일 초 동안에 천이백 개의 비트를 전송한다. 음, 비트라는 것은 정보를 표현하는 최소의 단위를 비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공간 한 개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공간 한 개에 어, 컴퓨터는 이진수를 이용하기 때문에 숫자 일 아니면 영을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간, 자, 일이냐 영이냐, 일 또는 영을 저장할 수 있는 그 크기를 이제 그 기억 공간을 비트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하나의 비트가 있으면은 몇 개의 정보를 표현할 수 있을까요? 두 개를 표현할 수가 있어요. 두 개, 일 아니면 영, 두 개의 정보를 표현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일 초 동안에 천이백 개의 비트를 전송할 수 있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사 번에 보시면 바이트라고 나왔죠. 바이트. 바이트는요, 비트가 여덟 개가 모이면은 바이트가 됩니다. 음. 여덟 개 비트가 일 바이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제 약어가 잘못되었죠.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